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나 삼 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나 삼 장 칠 절에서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요나서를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요나서만큼 드라마틱 내, 드라마틱한 내용이 풍성한 그 성경은 아마 많지 않을 거예요. 사 장밖에 안 되는, 그렇게 길지 않은 굉장히 짧은 책 안에서 굉장히 드라마틱한 요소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 요나서를 가지고 연극으로도 뭐 드라마로도 많이 만들고 그랬을 것 같아요. 이 안에 스토리 라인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재미도 있고 관심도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 많이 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거기에 너무 편승해서 그런 식으로만 생각하면 우리가 오해하는 부분이 있게 되죠. 이게 뭐냐면 요나서는 뭐예요? 선지서입니다. 선지서라는 것은 선지자가 맡은 역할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요나서가 선지서면 이 요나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일은 굉장히 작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굉장히 짧고 굉장히 아주 단순한 내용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한 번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이 선지서라는 것을 잊어버렸는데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건 선지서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딱 한 번 전한 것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났죠? 니느웨 백성들에게 굉장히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회개를 한 거예요. 우리가 보진 않았지만 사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요나가 외쳤을 때 오 절에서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회개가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단지 그 요나의 메시지, 요나가 얘기한 말만 들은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그 요나가 얘기하던 말씀을 듣자마자 곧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곧바른 반응이 있어야 되는 거죠. 말씀을 듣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 앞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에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믿음은 어떻다고요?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믿음이 생겨나게 되죠. 그리고 두 번째로, 그럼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들은 후에 그 성 사람들은 그 믿음에 따른 행실을 바로 보여줍니다. 금식을 선포하고 굵은 베옷을 입습니다. 행위가 따르지 않는 믿음은 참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믿음장이라고 얘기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있는 많은 믿음의 선친들이 다 믿음의 행동들을 보였습니다. 아벨은 어땠어요? 하나님께 믿음으로 올바른 제사를 드렸다고 이야기합니다. 에녹은요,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얘기합니다. 노아는 믿음으로 방주를 예비했다고 얘기합니다. 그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이 가라고 한 땅으로 갔다고 얘기합니다. 모세는 어떨까요? 모세도 바로의 공주라 아들이라 칭함을 받기를 거절하고 잠시 악을 누리는 그 기쁨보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당하는 것을 택했다고, 믿음으로 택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우리가 볼 때 그의 인생이 우여곡절이 있지만 그 모든 삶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의 삶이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의 삶도 내가 지금 이렇게 사는 게 믿음의 삶인가 고민하고 있는 그 자체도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인정해주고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회개에는 반드시 믿음에 따르는 행동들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따, 믿음의 행동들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특정한 죄로부터 돌이키는 일이 있게 됩니다. 우리 오늘 팔 절에, 팔 절을 볼까요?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어떻게 하라고요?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자기가 이때까지 걸었던 모든 죄악에서부터 돌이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죄와 포악에서 돌이켜 그 점이 그들의 특징적으로 된 것이죠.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늘 죄로부터 지고 있는, 우리가 늘 힘들어하고 있는 그 부분에서 떠나야 합니다.
교만함, 이기심, 아니면 게으름, 물질주의, 이 모든 것으로부터 사랑하는 여러분, 떠나야 합니다. 믿음의 행동들이고 회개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진정한 부흥의 그 기쁨이 넘치게 되겠죠. 이 요나의 한 번의 선포로 말미암아 큰 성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부흥을 경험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도 이 부흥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큰 성읍이 변화되는 것은 언제나 작은 나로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이 죄를 발견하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아 금식을 선포하는 모습들, 죄로부터 돌이키려는 싸움들, 끝까지 죄로부터 싸우려는 이 싸움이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에서 부흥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니느웨 사람들이 왕으로부터 가장 낮은 사람에게 이르기까지 자신들의 죄를 참회하며 회개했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죠? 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십니다. 하나님이 니느웨를 심판하시려고 했던 그 심판으로부터 이제 구원으로 전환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돌이키심이 나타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요나서의 전체 핵심이 바로 이, 이 하나님이 돌이키심, 하나님이 돌이키셨다라는 것이죠. 복음의 핵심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돌이키다라는 말은 히브리어 나캄이라는 얘기인데 이 그 의미는 방향을 돌리다, 돌아서다, 뭐 이런 후회하다 이런 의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원래 니느웨 백성을, 니느웨를 심판하시려고 작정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거두시고 뜻을 돌이키사 어떻게 하셨다고 그래요? 마음을 돌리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구절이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이 뜻을 돌이킬 수 있나? 하나님이 자기가 갖고 있었던 계획을 변경하거나 후회하시거나 마음을 돌이키시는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언제나 유한한 우리들이고, 영원하신 하나님이 유한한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의 언어를 하나님께서 사용하고 계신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이성을 초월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절들이 우리를 혼동스럽게 할지라도 어떻게 뭐 당황해 할 필요는 사실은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이 이야기하는 부분을 한번 찾아보죠. 민수기로 한번 찾아볼까요? 구약성경 이백삼십육 페이지 거짓 선지자 중에 한 명이었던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있었는데 모압왕 발락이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해달라고 이 발람 선지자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저주하는 대신에 계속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거예요. 그 축복하는 내용 가운데에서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우리 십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이 우리 인생과 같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명백하게 이렇게 모순 가운데 양자택일을 한다면 우리는 물론 하나님은 항상 변하지 않으시며 우리 인간 관계에 있어서 거짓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그 진리편에 우리가 서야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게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셨나 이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이 원래 가지고 계셨던 그 계획이 잘못된 건 아닌가? 요 사건에, 요나 사건에서만, 요나서에 있는 내용들만 한번 살펴보죠. 원래 하나님이 갖고 계셨던 계획이 뭐예요? 니느웨를 심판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니느웨를 심판하는 그 심판이 잘못이었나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일 장 이 절에서 얘기하거든요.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느니라. 니느웨 성이 굉장히 타락하고 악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은 정당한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그 심판을 받을 대상인 니느웨 백성들의 조건이 바뀌었나요? 조금 바뀐 것 같긴 하죠. 니느웨가 회개를 했어요. 그렇죠? 지금 니느웨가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이 변경된 건가요? 사실은 그렇게 그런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그러면 우리가 회개하면 우리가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건가요? 사실은 과연 그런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어느 정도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가 회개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회개라는 것이 조건으로 말미암아 그 조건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거나 받아들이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마틴이라는 학자는 그래서 이 부분을 주석한 주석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심판하려고 했던 것은 악독이 가득한 니느웨였지만 지금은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고 있는 니느웨 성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용서해주고 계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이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했기 때문에 조건으로 용서해 주시는 분이 아닌 거죠. 아니에요. 사실은 조금 있으면 니느웨가 이제 나훔 선지자가 예언하거든요. 곧 그 요나, 미가, 나훔 이렇게 나오는 그 나훔 선지자는 니느웨에 대해서 심판을 선포하고 니느웨 성은 결국은 망하게 됩니다. 그 얘기를 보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켰다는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 하나님의 뜻을 잠시 유보시켜 두셨다라고 보는 것이 훨씬 더 맞을 겁니다. 우리 스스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진정한 의미로서의 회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잠깐 그 후회한다거나 잠깐 뉘우친다거나 하는 정도가 일 거, 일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께 만족할 만한 그 회개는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만족할 만한 죄의 대가를 지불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죄의 삯은 뭐죠? 사망입니다. 우리가 죽어야지만이 가능한 거예요. 우리 인간으로, 인간은 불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일을 하나님께서 먼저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죄 없으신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의 죄가 되게 하셔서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죄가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죠. 죄의 대가인 그 죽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값을 지불하십니다. 그러나 그 죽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온전하다고 인정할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 죽음이 예수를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금 부활하셨죠. 죽음으로부터 가고 있는 길을 어떻게 하신 거예요? 돌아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돌이키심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그 불완전한 돌이킴, 우리의 불가능한 돌이킴이 가능해지기 시작했고 완전해지기 수 있게 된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돌이킴이 있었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었기에 우리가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매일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매일 살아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매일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던 것이죠. 이 모든 것은 사실은 정말로 우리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아버지 하나님의 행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판단할 때 성경이 우리를 지적하는 것처럼 목이 곧은 백성이고 하나님께 대하여 불평과 불만이 너무도 많은 백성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아 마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죄가 관영하여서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 아래에 있는 것이 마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스스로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볼 때 우리를 힘들게 하고 정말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포기하잖아요. 하나님 편에서도 우리를 포기하는 것이 정말로 마땅하지 않습니까? 가족 간에도 해도 해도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하는 말 그냥 안 보고 만다. 이거 아닙니까? 이게 너무도 자연스러운 결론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나를 보호하고 나를 위한 결정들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기를 위해서 사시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는 뭐가 제일 편할까요? 아담이 범죄했을 때 아이고 이 인간 안 되네 확 다 엎고 창조 내가 새롭게 한다. 아담 아니라 어담을 만들까요? 아니면 오담을 만들까요? 그래서 새롭게 시작하신 건지 하나님 편에서는 훨씬 더 쉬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 아담의 발범과 아담의 거역과 말을 해도 알아듣지 못하는 그 이스라엘의 그 모든 역사 속에 있는 이스라엘을 보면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얼레기도 하고 달래기도 하고 때로는 복을 주시고 때로는 심판과 진노가 너희 앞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나의 아들이다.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내게로 돌아오라. 계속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어른들 얘기한 대로 넌 내가 아니, 내 아들 아니니까 호적에서 파버릴게! 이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너를 위해서 너를 대신하여 죽겠다. 이 하나님의 행동이 바로 하나님의 돌이키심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돌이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일을 직접 실행하십니다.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와 같은 말 안 듣고 배반한 자의 모습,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이 땅에 보내십니다. 그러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도 알기에 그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신 삶을 사십니다. 어디까지요? 죽기까지 순종하십니다. 아, 좋아하니까, 사랑하니까 편하게 얘기를 갔을까요? 예수님의 기도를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아버지여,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영원한 사랑의 관계가 끊어지는 그 아픔을 주님은 견디실 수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십자가를 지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가 되셔서 죄의 삯인 죽음을 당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잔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온전히 받으십니다. 여기서 우리 잠깐 생각해 볼까요? 그 십자가에 받고 있을 때 우리의 모습은 어땠나요? 제자들의 모습은 보면 우리의 모습과 똑같지 않습니까? 함께 죽었나요? 아니요. 오히려 배반하고 모욕하고 예수를 다 떠났습니다. 자기 먹고 살 길을 찾아서 자기 길로 다 갔습니다. 우리가 회개했다고요? 우리가 돌이켰다고요? 아니요. 우리가 어떤 사랑의 행동을 했다고요? 믿음의 결단이 있었다고요? 아니요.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린 아무런 호의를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격 없는 자에게 호의를 베푸는 것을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 먹고 살 길을 찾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목이 곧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자기 마음대로 고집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는 이유, 그걸 설명하는 유일한 단어가 바로 은혜입니다. 우리로부터 나오지 않는, 오로지 하나님으로부터만 가능한, 그리고 그분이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에게 주셔야만 하는, 그래서 우리에게는 어떠한 조건도 내밀 수 없는 바로 그 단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근거가 없는데, 이유가 없는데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놀라운 사랑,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이 요나가 그 은혜를 이해했을까요? 이해했었다면 사 장이 안 나왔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음 주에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성찬의 떡과 잔을 받고 함께 나눌 것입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그 은혜를 우리가 직접 경험하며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저 단순히 먹고 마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식하셨던 그 예루살렘을 보면서, 위에 아직도 회개하지 않는 저 세상 사람들 보면서 함께 탄식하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교제 나누는 기뻐하는 그 기쁨을 기뻐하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를 경험하며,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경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내 죄에서 돌아서고 죄와 싸우며 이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정말로 경험하며 값없이 주시는 은혜이므로 나의 전 삶도 이제 값없이 주님 앞에 드림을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회개를 외쳐도 회개하지 않는 목이 곧은 이스라엘이 되어 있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때문에 이제 우리도 정말 진정한 의미로 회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가 영원히 죽어야 되는데 그 죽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났습니다. 우리가 받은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렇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야 말겠다는 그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이 오늘도 변치 않고 말 그대로 신실하게 우리를 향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거역하고 도망가고 하나님을 향한 저주에 가까운 우리의 행동도 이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환난 가운데 처해 있을지라도 그 아버지의 사랑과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마음은 어떠시겠습니까? 우리 집 혹 건강이나 혹 사업으로 힘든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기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우리 말씀을 찾고 마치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페이지 빌립보서 사 장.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와 기쁨이 되는 말씀 육 절과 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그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그 주님의 손을 잡으십시오. 그 손을 잡고 그 주님의 사랑을 여러분의 심장 가운데 새겨주십시오. 사랑하기에 그 모든 것을 넘어서 자신의 아들까지도 기꺼이 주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께 지금 나오십시오. 망설이지 말고 지금 나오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놀라운 은혜를 주님, 우리가 그 값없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은혜가 아직도 다 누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내 눈이 아직도 내 욕심에 가득 차 있을 때, 내 눈이 아직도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 아버지를 향한 아버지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점점 잊어버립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의 눈동자로 지키고 보호하시는 그 눈을 주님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주여, 그 은혜에 젖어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이제 우리의 삶 모든 영역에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힘들 때도 주님을 감사할 수 있게 해주시고 모든 것이 평안할 때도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셔서 언제나 주님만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